안녕하세요. 여긴 제 방인데요. 좀 많이 더럽죠? 어쩔 수가 없어요. 더러우니까. 그리고 중요한 게 저 물티가 안 돼요. 지금은 한 열 번인가 정말 많이 잃어버린 민증 사진을 뭔 냄새지? 이상한 그 꼬린내가 나거든요. 여기서 나는 남편. 올라간다면 일단은 사람 얼굴이 들어있어. 이거 다이소에서 샀는데 아주 좋습니다. 검정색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검정색이 너무 좋고 이거는 다이소 그 유튜브 저기 하시는 분 보고 산 거라서 좋은데? 그래서 샀어요. 근데 머리는 안 좋은데? 원래 머리가 좀 길었는데 자른다고. 이것도 좀 재밌긴 해. 아, 머리를 묶어야 되지. 지금 머리가 엄청 그 안 말려가지고 안 말리고 자다 보니까 이상하게 말아서. 아이, 뭐 그냥 그 가서 합시다. 지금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. 아니, 늦으면 그냥 시험 안 보면 되지. <laughs> 이렇게 살면 안 돼요. 아니면 그냥 뭐 사진만 찍고 그 뭐고 사진만 아 사진만 오늘 찍고 내일 가가지고 등록하면 되니까. 사진관 그래도 한 여덟 시까지 하지 않아요? 눈이 안 보여가지고. 나 이빠야? 이히 라는 노래가 있던 것 같은데 갑작스럽죠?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살짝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어서 고위험은 아니고 그냥 있어가지고 그래. 아무튼 근데 나 이빠야? 이히 하는 옛날 노래는 있었던 것 같다. 그래서 머리를 풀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이네요. 자, 푼 거, 아니 묶은 거, 푼 거. 근데 풀면은 머리가 너무 그거 뭐라 그러지? 얼굴이 딱 그래서 뭔가 이상해. 아 몰라, 가서 좀 보자. 쇼크 같구만. 하지만 룰을 지킵시다. 네. 학교를 갑시다. 학교에 가진다면서 어차피 생긴 대로 찍혀가지고 나와서 아 지뢰를 하면 어쩔 수 없어. 왜 생긴 대로니까 화장을 못하면 못하고 생긴 건 어쩔 수 없어. 여기까지 이상한 소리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민증 찍으러 갑니다.
사진이요?
네.
음, 가방 매는
혹시 비 같은 거 있을까요? 비 있을까요? 요거는 그냥 물이에요.
응?
그냥 물.
물, 물이에요. 음. 손은 편하게.
잔머리 혹시 괜찮나요?
음, 요, 여기 잔머리 털면 잘
제가 지금 눈이 안 보여서.
자, 이렇게 몸 뒤로, 뒤로 살짝 기대고, 손, 손은 뭐 편, 편안하게 하면 돼요. 음. 자, 그 고개 밑으로 약간만 당기고. 요 시선은 여기 손 보이죠?
네.
음, 한 요 정도 보면 돼요. 요 오른쪽 어깨 한번 툭 내리고, 예. 어, 얼굴은 이렇게 반대로. 음. 그 고개 위로 약간만 들. 자, 눈하고 같이 이렇게 살짝 웃으면 살짝. 자, 한 번 더 이렇게. 자, 입술 이렇게 살짝. 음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. 여태까지 한 거.
음,
네, 처음 왔는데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사진 잘 못 봤는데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여기. 아, 아, 뭔, 뭔가 내 같긴 한, 아니, 이쁘긴 한데 뭔가 너무. 일단 이제 학교를, 아니, 학교인데 시험을 하러 가야 돼. 갑시다.
이제 등교가 아니라 하교라는 걸 해볼 거예요. 맨날 이 시간에 저기 저기 출근을 하다 보니 등교라고 말이 안 나왔는데 브이로그는 끝났어요.